일단 풍선에 한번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불어보도록. 풍선을 잠시만요. 아, 아, <clears throat> 아, 예, 깼네요. 아, 이게 이상한 게 일단 이거 하자마자 빡! 정신이 이상해집니다. 뭐 갑자기 이상한 생각을 했어요. 뭐 말도 안 되는 로션을 입술에 바른다더니 바나나가 뭐 머리에 박힌다더니 이상한, 이게 해피가스라고는 하지만 환각제의 일종입니다. 무튼 저는 위험하다고 생각합니다.
저는 사실 이게 이슈가 되기 전에 처음 이거를 얘기를 듣고 불었어요.
음.
멀어지는 느낌이 들었어요.
멀어져요?
붕 뜨면서.
붕 뜬다고요?
네, 네, 약간 그런 느낌이 드는 것은 좀 제가 봤을 때도 정상적인 범주는 아닌 것 같습니다.
이탈이 되는.
삼십 초 동안 붕 뜨나요?
한 십 초, 이십 초 남짓 이 정도였던 것 같아요.
십 초, 이십 초 날 수 있다.
네, 네.